미음 스토리 주제에 대한 성경말씀 에 창조 창세기 1절 2절 26절에서 27절 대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를 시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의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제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 모든 사람이 죄를 부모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령으로 말미암마 하나님의 은혜로 가고 싶어지신하는자 되었느니라. 3. 영생 요원복음 3장 16절에서 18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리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을하시면 아니오 그로 발매아마 세상의 구원을 얻게 하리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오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4. 하나님의 자녀. 여한복음 1장 10절에서 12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며 아마 지은바 되었을 때 세상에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이 오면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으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5. 사명. 누가복음 10장 27절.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요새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늙, 믿음과 행함. 야고보서 2장 17절에서 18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길래 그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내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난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아멘.